자, 단열 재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열 목적은 열의 이동을 억제하는 게 되겠죠. 예, 단열 목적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단열 목적은 열을 억제하는 거기 때문에 열 전도율이 낮을수록 단열 성능을 좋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단열재료는 대부분 흡음성도 우수하고요. 흡음재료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알루미늄이 열 전도율이 가장 높을 거예요. 그쵸? 그 다음에 폴리스틸렌이 제일 낮은데 우리가 일명 그걸 우리가 스티로폴이라고도 말하고 있죠. 음, 여러분들 그 구비 조건 책에 구 번까지 되어 있는데요. 열 전도율이 낮아야 되고 흡음률이 낮아야 되고 내화성이 커야 되고 기계적 강도가 가져야 되고 가격도 저렴하고 좋겠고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 한 번씩 꼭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보시게 되면 무기질 단열 재료가 있네요. 유리섬유, 그다음에 암면, 근데 여러 가지가 많고 한 번씩 그냥 읽어봐 주시면 돼요. 문제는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경량 기포 콘크리트제, 요거는 시험에 한번 나왔으니까요. 그 특징만 봐주시면 돼요. 에이엘씨라고도 하는데요. 경량하고 단열 흡음이 뛰어나서 불연 내화성이 되게 좋기 때문에 요즘 되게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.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유기질 단열재료에는 무슨 뭐 셀러로 섬유판이나 아니면 연질 섬유판 같은 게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요. 코르크판을 여러분들이 주로 봐주셔야 돼요. 코르크 마개 같은 경우는 샴페인 뚜껑에 많이 있죠. 자, 그게 바로 어, 단열, 흡음 또는 이런 데 사용되는 건데요. 음악실 같은 데서는 흡음판으로 많이 사용되고요. 냉장고나 제빙기 같은 데서는 단열재로 많이 사용합니다. 이천팔 년도, 칠 년도, 육 년도에 한 번씩 나왔었습니다. 자, 단열에 대한 설명 중 옳을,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. 자, 단열은 구조체를 통한 열 손실 방지와 보온 역할을 한다. 맞는 말이죠. 자, 나번 열 관류 저항값이 작을수록, 자, 저항이 작다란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열 관류가 빨리빨리 통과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젓가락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철 같은 경우. 얘는 저항이 없기 때문에 금방 달궈질 거예요. 단열 효과가 있나요? 단열 효과가 당연히 없겠죠. 예, 그래서 저항값이 커야만 단열 효과가 크다라는 거. 그 답은 나번이 틀리겠습니다. 저항이 없으면 단열 효과가 없다는 얘기예요. 자, 열 관류율이 크다. 빨리빨리 통과된다. 단열 성능이 낮다는 얘기겠죠. 예, 맞고요. 그 다음에 조적과 같은 중공 브로, 중공 구조의 내부에 위치한 단열재는 난방 시 실내 표면 온도를 신속히 올릴 수 있다. 답은 그래서 나번이 틀린 게 되겠습니다.